네, 크리스마스 이브인 오늘 경남 쪽은 포근하겠습니다.
하지만 밤부터는 다시 찬바람이 불며 추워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한 날씨 소식 이혜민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네, 크리스마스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평년보다 기온이 올라 야외 활동하기 좋겠는데요. 현재 창원의 아침 기온 3도, 진주는 영하 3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도 어제보다 4도가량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오후 늦게부터는 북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성탄절인 내일 아침에는 조금 춥겠는데요. 또한 현재 대기가 건조한 만큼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네, 이 시각 구름 현상입니다. 현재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 내륙에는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추위는 강하지 않겠지만 강원 동해안에는 바람이 조금 강하게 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 날씨입니다. 오늘 경남 지역 모처럼 추위가 풀리겠지만 오후 늦게부터는 찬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창원과 양산 12도 예상되고요. 진주와 거제 12도로 머물면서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5m로 오후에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높게 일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후 늦게부터는 점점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오면서 성탄절인 내일 아침에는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오르겠는데요. 따뜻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